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자, 첫 이삭을 제사장에게로 바치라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초실절이죠. 처음 익은 열매, 초실절. 그런데 앞에서 유월절 얘기했는데 이 초실절은 그 초실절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보리의 초실절이 있고 밀의 초실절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것은 보리의 초실절입니다. 어, 유월절이 무슨 요일이든지 간에, 이건 이제 일월 십사일이니까 무슨 요일이든지 어쨌든 바뀔 수 있고, 그래서 유월절 지나고 첫 안식일, 유월절 지나고 첫 안식일 그 다음 날, 그게 이제 여기서 어, 이야기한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그래서 보리의 초실절은 유월절 지나고 첫 안식일 다음 날 이렇게 드리게 됩니다. 이거 보리라는 얘기는 출애굽기 구 장 삼십일 절 보면 이제 이스라엘 때문에 이집트에 열 가지 재앙이 내릴 때 우박이 막 떨어지는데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보리가 맺혔다는 얘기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자, 보리가 이삭이 나왔습니다. 보리가 열매를 맺었어요. 유월절 근방에. 이렇게 열 가지 재앙이 내리고 나서 출애굽 한 날을 기념하는 게 유월절입니다. 죽음의 사자가 열 번째 재앙이잖아요. 그런데 그때에 보니까 보리가 이삭이 나왔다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초실절은 유월절 지나고 첫 안식일 그 다음 날에 흔드는 것은 보리입니다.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어, 그래서 초실절, 초실절 제물로 번제도 함께 드리는 것이죠. 처음 수확한 보리를 이렇게 드리는 것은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고 또 이렇게 수확하게 열매를 주신 분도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전제는 이제 붓는 제물, 액체로 된 걸 붓는 거, 전제 혹은 관제라 그러죠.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쓸 것이며, 힌이란 단위는 이게 사분의 일 힌이다 이러면은 이제 이게 영 점 구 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영 점 구 리터. 그러니까 힌이라는 단위는 그러면 우리 큰 주전자, 사 리터짜리 주전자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이고, 어, 그래서 사분의 일 힌, 그럼 우리 일 리터 정도, 우리 작은 음료수병이 오백 밀리리터니까 그 두 개 정도 분량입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기 전에 먹는다. 그럼 내가 첫 열매를 먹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표시로 감사를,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 먹으라 이거죠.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효를 채우고, 그러면은 일곱 안식일이면 칠 일이 일곱 번이니까 칠, 칠, 사십구죠. 사십구. 그래서 칠칠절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나올 이, 이, 예, 칠칠절은 그래서 칠칠절입니다. 유월절 이후 첫 안식일, 그 이튿날, 그때부터 일곱 안식일을 세면은 이제 칠칠절 계산하는 법이 나오는데요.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그래서 오십 일을 계수했다 해가지고 열흘 순자를 써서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칠칠절과 오순절은 같은 말이죠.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새 소제는 새로 거둔 곡물의 예물을 드리라는 겁니다. 요거는 앞에서 얘기한 보리가 아니라 밀입니다. 밀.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부분에서 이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보리가 이제 많이 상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밀 이삭은 밀은 아직 나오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러니까 삼십이 절에 보면 출애굽기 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보면 그때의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이제 유월절 근방에는 보리가 맺혔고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밀과 쌀보리는 언제 맺히느냐? 일곱 안식일 지나고 오십 일을 계수하면 그때쯤 예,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이건 이제 밀과 쌀보리에 대한 얘기겠죠. 그래서 밀과 쌀보리의 초실을 바치는 날이 바로 칠칠절 오순절입니다. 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십분의 이 에바 이러면 이제 한 사 점 사 리터에 해당합니다. 십분의 일 에바는 한 이 리터 정도 되거든요. 페트병 좀 큰 거, 생수병, 페트병 큰 거가 한 이 리터 정도 되니까 그 큰 거 두 개 정도 되는 에, 가루로 만든 떡을 가져다가 흔들지니 요제로 드리는 거죠. 이렇게 흔드는 것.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아, 누룩을 넣으랍니다. 보통 무교병을 드리는데 여기서는 누룩을 넣는 제물이 나옵니다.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자, 그래서 첫 요제, 여기도 초실절인데 이것은 밀의 초실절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칠칠절이자 오순절을 맥추절이라고 그럽니다. 특이하죠. 맥, 맥 이러면 이제, 어, 맥 이러면 보리를 생각해서, 아니 그러면 이게 맥추절은 보리 추수냐라고 이렇게 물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성경의 이 초실절은 두 번 나오는데 유월절 지나고 첫 안식일 이튿날에 드리는 것은 보리 초실절, 그리고 지금 그 보리 초실절 이후에 오십 일, 그러니까 일곱 안식일 그 다음 날 드리는 것은 밀의 초실절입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는 이제 맥추절이라는 절기 이름을 붙여서 좀 헷갈리겠죠.
맥추절, 초실절, 아, 맥추절, 어, 칠칠절, 오순절은 같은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그 이후에 한 오십 일 후에 오순절에 성령 세례가 임하였던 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게 이제 또 사도행전 앞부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숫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자, 소제는 가루로 드린, 곡식으로 드리는 제, 제사, 전제는 관제라고 부르는 포도주 붓는 제물, 번제는 불에 태우는, 그래서 화제, 불에 태우는 제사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이제 절기 예물입니다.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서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렇게 흔드는 거죠. 드렸다가 다시 받습니다. 이렇게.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제사장의 몫이 되는 겁니다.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제 쉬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집중을 해야 되는 날이다 이거죠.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래서 어, 하나님의 절기를 지킬 때 이런 다양한 제사를 통해서 계속 언약 백성으로서의 에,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또 절기를 지키는데 하나님께만 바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와 거류민, 그 땅에 지금 빌붙어 사는 사람들까지도 다 챙겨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이웃과 사랑, 이웃에게 그 사랑을 전해주는데 이 큰 의미가 있다. 이 절기에, 이 절기라는 것은 수확과 관계되어서 풍성한 때인데, 그런데 가난한 자와 거류민에게도 그 풍성함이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